사랑하는 형아에게 쓰는 편지. 내 사랑하는 형아야. 나는 이곳에서 한글도 공부해서 매일매일 형 편지를 다 읽고 있어. 매일 편지 써줘서 너무 고마워. 그래서 나는 너무 행복해. 내가 여기서 편지 제일 많이 받았어. 고마워, 형아. 나는 여기서 매일 형을 바라보고 있어. 왜 요새 밥 두 번씩만 먹어? 그리고 지금도 컴퓨터 앞에만 앉아 있지? 내 생각만 하면서. 내가 다 보고 있어, 바보야. 형아, 밥도 잘 챙겨 먹고 이제 그만 좀 울어. 그래야 누나도 마음 안 아파하지. 형이 슬퍼하면 여기 있는 포도 너무 슬퍼. 그리고 계속 울면 형 꿈에 안 갈 거야. 알았지? 포는 여기서 형이 소개시켜준 친구들이랑 매일매일 너무 재밌게 지내고 있으니까 이제 포 걱정은 하지 말고 집에 있는 포 사료랑 물도 이제 그만 줘도 돼요. 형 맨날 사료랑 물 새 걸로 바꿔주면서 울잖아. 형이 그렇게 안 해줘도 나 여기서 아주 잘 먹고 있어. 내가 항상 지켜보고 또 지켜줄게. 난 여전히 항상 형만 바라보고 형만 사랑하고 있으니까. 사랑해, 형아. 포는 형이랑 같이 살아서 너무 행복했어. 이 말은 꼭 해주고 싶었어. 우리 나중에 꼭 다시 만나. 사랑해. 세상에 하나뿐인 내 형아야.